안녕하세요. 소화기내과 전문의 김지석입니다. 요즘 정말 올리브유 열풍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티비 건강 프로그램만 틀면 올리브오일 한 스푼이면 만병통치 이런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고 주변 지인들도 나는 매일 올리브유 먹어서 건강해졌어 하시면서 권하시죠? 저도 인정합니다. 올리브유는 분명히 좋은 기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지난 삼 개월 동안 응급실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에 올리브유 때문에 위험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벌써 일곱 명이나 됩니다. 혹시 이런 증상 경험해 보셨나요? 갑자기 코피가 자주 나기 시작했다. 잇몸에서 피가 계속 난다. 배가 아프면서 소화가 안 된다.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럽다. 만약 올리브유를 드시면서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달린 문제일 수 있거든요. 여러분, 저는 삼십 년간 소화기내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건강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오히려 병이 생겼다는 환자분들이었어요. 특히 작년 겨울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환자분이 계십니다. 칠십사 세 할머니셨는데요. 매일 아침 올리브유 한 스푼을 드시다가 갑자기 토혈을 하시면서 응급실로 실려 오셨어요.
선생님, 저는 건강해지려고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됐나요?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아직도 제 귀에 생생합니다. 여러분, 건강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모든 건강 정보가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어르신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서 복용하는 약물이 많아지고 몸의 대사 능력이 떨어지며 작은 변화에도 큰 영향을 받기 쉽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생명과 직결된 경고입니다. 올리브유를 잘못 섭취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심각한 질환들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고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혈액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의 올리브유 섭취 위험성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만난 환자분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칠십이 세 박할머니는 심장병으로 와파린이라는 혈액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셨어요. 건강에 좋다는 올리브유를 매일 한 스푼씩 드시기 시작한 지 한 달 후 갑자기 잇몸에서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잇몸병이라고 생각하셨는데 점점 코피도 자주 나고 몸에 멍이 쉽게 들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아침 할머니는 갑자기 복통을 호소하시면서 검은색 변을 보시게 되었습니다.
이는 위장관 출혈의 전형적인 증상이었어요. 급히 응급실로 오셔서 검사를 해보니 헤모글로빈 수치가 정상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고 위내시경에서는 다발성 출혈 병변이 확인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와파린은 혈액이 굳지 않게 해서 혈전을 예방하는 약물입니다. 그런데 올리브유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 E는 그 자체로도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혈액을 묽게 하는 약과 혈액을 묽게 하는 성분을 함께 섭취한 것이죠. 이렇게 되면 출혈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작은 상처도 쉽게 멎지 않고 몸속 어디서든 출혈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더 무서운 것은 이런 증상들이 서서히 나타난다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몸이 망가지기 때문에 알아채기가 어려워요. 박할머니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거든요. 잇몸에서 피가 나면 잇몸이 약해진 것 같다. 코피가 나면 요즘 날씨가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신 거죠. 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올리브유를 드시기 시작한 후부터 나타났다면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특히 혈압약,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혈액희석제라고 하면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십니다. 아스피린도 혈액희석제예요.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을 예방하기 위해 아스피린 한 알씩 드세요 라고 의사가 처방하는 그 약 말입니다. 와파린은 심방세동이나 인공판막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드시는 약이고요. 그런데 이런 약들을 드시면서 올리브유까지 함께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이 너무 묽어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멍이 들고 상처가 나면 피가 잘 멎지 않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출혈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무서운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왜냐하면 올리브유는 자연식품이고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으니까 부작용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하시는 거죠. 하지만 자연식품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안전한 건 아닙니다. 특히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조심스러워요. 약물과 음식 사이에도 상호작용이 있거든요. 그럼 어떤 약물들이 올리브유와 상호작용을 일으킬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와파린입니다. 심방세동, 심장판막질환, 정맥혈전증 등으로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약은 비타민 K의 작용을 막아서 혈액응고를 방해합니다.
그런데 올리브유의 비타민 이가 추가로 혈액 응고를 방해하면서 출혈 위험이 높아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아스피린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아스피린 아니야? 하고 가볍게 생각하시는데 아스피린도 엄연한 혈액 희석제입니다. 특히 저용량 아스피린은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많은 분들이 복용하고 계시죠. 세 번째는 헤파린입니다. 수술 후나 입원 중에 혈전 예방을 위해 주사로 맞는 약이에요. 퇴원 후에도 일정 기간 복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약들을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올리브유를 함께 드시면 정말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런 사실을 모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에는 의사 선생님, 저는 약 먹는 거 빼먹지 않고 잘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됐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세히 문진해 보면 올리브유를 드시고 계셨던 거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담낭 질환이 있으신 분들의 위험성입니다. 담낭은 간에서 만든 담즙을 저장하는 주머니 같은 기관이에요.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담낭이 수축하면서 담즙을 내보내서 지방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담석이 있거나 담낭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이 올리브유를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담낭이 강하게 수축하면서 극심한 복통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를 담석 발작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난해 겨울에 만난 육십칠 세 김할머니는 몇 년 전 건강검진에서 담석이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하지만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그냥 지켜보자 하고 특별한 치료는 받지 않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티비에서 올리브유가 담석에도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자연스럽게 담석을 녹여준다는 말에 혹해서 매일 아침 올리브유를 한 스푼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일주일 정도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열흘째 되는 날 밤 갑자기 오른쪽 옆구리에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시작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이게 뭔 고통인가 하면서 응급실로 달려오셨어요. 응급실에서 검사해 보니 급성 담낭염이었습니다. 올리브유를 먹으면서 담낭이 강하게 수축했는데 담석 때문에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면서 염증이 생긴 거예요. 다행히 항생제 치료로 염증은 가라앉았지만 결국 담낭 제거 수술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여러분, 담석이 있다고 진단받으신 분들은 절대로 올리브유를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담석을 녹인다는 말에 속아서는 안 돼요. 오히려 담석 발작을 유발해서 응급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담석이 있으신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복부 초음파 검사입니다. 건강검진에서 담낭에 작은 결석이 보인다, 담낭 폴립이 있다, 담낭벽이 두꺼워져 있다 이런 소견이 있으셨다면 주의하셔야 해요. 또한 평소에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속이 불편하거나 오른쪽 옆구리가 아픈 적이 있으셨다면 담낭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분들은 올리브유 섭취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당뇨약과의 상호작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올리브유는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올리브유 자체는 혈당을 크게 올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뇨약의 효과를 증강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인슐린을 맞고 계시거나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제가 작년에 만난 육십오 세 최 할아버지는 당뇨병으로 약을 복용하고 계셨어요. 혈당 관리도 잘 되고 있었고 당화혈색소도 육 점 오 정도로 양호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건강 프로그램에서 올리브유가 당뇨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매일 아침 올리브유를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는데 이 주 정도 지나면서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식사 후 두세 시간이 지나면 갑자기 어지럽고 식은땀이 나는 거예요. 혈당을 재보니 칠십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는 저혈당 증상이었어요. 처음에는 우연히 그런 줄 알았는데 계속 반복되니까 할아버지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셨어요. 병원에 오셔서 자세히 문진해 보니 올리브유를 드시기 시작한 후부터 이런 증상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올리브유가 당뇨약의 효과를 증강시키는 이유는 올리브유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같은 양의 당뇨약이라도 효과가 더 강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혈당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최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다행히 심각한 저혈당 혼수까지는 가지 않았지만 만약 더 심했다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될 뻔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저혈당에 더 취약하시거든요. 이제 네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소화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의 위험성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소화기내과 전문의로서 정말 많이 경험한 내용이에요. 먼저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올리브유는 기름이기 때문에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만성 위염이 있으신 분들이 공복에 올리브유를 드시면 위 점막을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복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몇 달 전에 만난 칠십일 세 박할머니는 만성 위염으로 오랫동안 치료받고 계셨어요. 평소에도 속이 자주 쓰리고 소화가 잘 안 되셨는데 건강 정보를 보시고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 한 스푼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몸에 좋은 걸 먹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일주일 정도 지나면서 속쓰림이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타는 것 같고 트림이 자주 나오고 밤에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불편해지셨어요. 할머니는 나이가 들어서 위가 더 안 좋아진 것 같다고 생각하셨는데 사실은 올리브유 때문이었습니다. 공복에 기름을 섭취하면 위산 분비가 증가하고 이미 염증이 있는 위 점막을 더욱 자극하게 되거든요. 더 심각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육십팔 세 이 할아버지는 십이지장 궤양 병력이 있으셨어요. 몇 년 전에 치료받으시고 잘 지내고 계셨는데 올리브유를 드시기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갑자기 심한 복통과 함께 토혈을 하셨습니다. 응급실에서 위내시경을 해보니 궤양이 재발해서 출혈까지 일으킨 상태였어요. 다행히 내시경적 지혈술로 출혈을 멈출 수 있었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위염이나 궤양이 있으시다면 올리브유 섭취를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공복에 드시는 것은 절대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요즘 어르신들 중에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가슴이 타는 것 같고 신트림이 올라오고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증상 말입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위산이 식도로 역류해서 생기는 병인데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올리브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치료하고 있는 육십사 세 김할머니는 역류성 식도염으로 약을 복용하고 계셨어요. 증상이 많이 좋아져서 약도 줄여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증상이 다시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타는 느낌이 심해지고 밤에 누우면 신물이 올라와서 잠을 잘 수 없을 정도였어요. 자세히 문진해 보니 한 달 전부터 건강을 위해 올리브유를 드시기 시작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올리브유가 하부식도괄약근을 이완시켜서 위산 역류를 더 쉽게 만든 거예요. 올리브유 섭취를 중단하고 나서야 증상이 다시 좋아졌습니다. 마지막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이 병은 스트레스나 특정 음식에 의해 복통, 설사, 변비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이에요. 특히 기름진 음식에 민감하신 분들이 올리브유를 드시면 설사나 복통이 심해질 수 있어요. 제가 치료하고 있는 여러 환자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육십육 세 정할아버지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평소에도 배가 자주 아프고 설사를 하시는 분이었어요. 증상 관리를 위해 약도 드시고 식이조절도 하고 계셨는데 올리브유를 드시기 시작한 후부터 설사가 더 심해졌습니다. 하루에 다여섯 번씩 화장실을 가야 할 정도로 설사가 심해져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받으셨어요. 올리브유가 장을 자극해서 증상을 악화시킨 것이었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올리브유를 드시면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출혈 관련 증상들입니다. 코피가 자주 나거나 멈추지 않는다면 주의하세요. 평소에 코피가 안 나던 분이 갑자기 코피가 자주 난다면 혈액응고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아요. 잇몸에서 피가 계속 난다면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를 닦을 때마다 칫솔에 피가 묻어나오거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입안에서 피맛이 난다면 즉시 올리브유 섭취를 중단하세요. 몸에 멍이 쉽게 들고 잘 사라지지 않는 것도 위험 신호입니다. 작은 충격에도 멍이 들거나 멍이 보라색이나 검은색으로 변한다면 출혈 위험이 높아진 상태예요. 가장 위험한 것은 검은색 변을 보는 겁니다. 대변이 검은색이라는 것은 위나 십이지장에서 출혈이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토혈도 마찬가지예요. 피를 토하거나 커피 찌꺼기 같은 것을 토한다면 위장관 출혈의 징조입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응급 상황이니까 일 분 일 초도 지체하지 마시고 응급실로 가세요. 두 번째는 복통 관련 증상들입니다. 오른쪽 옆구리나 명치 부분에 갑작스럽고 심한 통증이 생긴다면 담석 발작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통증은 보통 삼십 분에서 몇 시간 지속되고 등 쪽으로 퍼지기도 합니다. 복통과 함께 열이 나고 오한이 든다면 담낭염이나 췌장염을 의심해 봐야 해요. 특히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나면서 복통이 있다면 즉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구토가 계속 나면서 음식을 전혀 먹을 수 없는 상태도 위험합니다. 탈수가 올 수 있고 특히 어르신들은 탈수에 취약하시거든요. 세 번째는 소화기 증상들입니다. 속쓰림이 갑자기 심해지거나 가슴이 타는 것 같은 느낌이 지속된다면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악화된 것일 수 있어요. 설사가 하루에 다섯 번 이상 계속되거나 물 같은 설사가 멈추지 않는다면 탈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혈변이나 점액변이 나온다면 더욱 심각한 상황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저혈당 증상들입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이 올리브유를 함께 섭취하면서 나타날 수 있어요. 갑자기 어지럽거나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고 가슴이 두근거린다면 혈당을 즉시 확인해 보세요. 심한 경우에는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시고 의식이 있다면 설탕이나 사탕을 드시고 병원으로 가세요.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올리브유를 아예 먹으면 안 되나요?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물론 있습니다. 올리브유 자체가 나쁜 기름은 아니거든요. 문제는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거나 위험한 상황에서 섭취하는 것이에요. 먼저 안전하게 올리브유를 드실 수 있는 분들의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액희석제를 복용하지 않고 담석이나 담낭 질환이 없으며 심각한 소화기 질환이 없고 당뇨약을 복용하지 않는 건강한 분들이라면 적당량의 올리브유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분들도 올바른 방법으로 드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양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거니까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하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큰 오해예요. 올리브유의 적정 섭취량은 하루에 한 티스푼, 즉 오 밀리리터 정도입니다. 한 큰 스푼은 십오 밀리리터인데 이는 이미 적정량의 세 배가 되는 거예요. 칼로리로 따지면 한 티스푼이 약 사십 칼로리 정도 됩니다. 육십 세 이후 어르신들은 기초 대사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하루에 한 티스푼도 많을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반 티스푼, 즉 이 점 오 밀리리터 정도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섭취 시간입니다. 절대로 공복에 드시면 안 돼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올리브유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위에 큰 부담을 줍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식사 중이나 식사 후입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요리할 때 사용하는 것이 안전해요. 만약 그냥 드시고 싶다면 식사 후 삼십 분 정도 지나서 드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품질입니다. 모든 올리브유가 다 같은 것은 아니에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선택하시고 산도가 영 점 팔 퍼센트 이하인 제품을 고르세요. 가격이 너무 저렴한 제품은 품질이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또한 올리브유는 빛과 열에 약하기 때문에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셔야 해요. 개봉 후에는 육 개월 이내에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다른 음식과의 조합입니다. 올리브유만 단독으로 드시지 마시고 채소나 통곡물과 함께 드세요. 이렇게 하면 소화도 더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집니다.
특히 토마토, 아보카도, 견과류 등과 함께 드시면 좋아요. 이런 음식들은 올리브유와 궁합이 잘 맞고 항산화 효과도 높일 수 있거든요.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경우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을 받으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현재 복용하고 계시는 약물이 있는 경우입니다. 특히 와파린, 아스피린, 클로피도그렐 등 혈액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시다면 올리브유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혈압약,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항생제나 소염제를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이런 약물들도 올리브유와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과거에 담석이나 담낭질환 진단을 받은 적이 있는 경우입니다. 건강검진에서 담낭에 작은 폴립이 있다, 담석이 보인다는 말을 들으셨다면 올리브유 섭취 전에 소화기내과 전문의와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간혹 담석이 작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작은 담석이라도 올리브유로 인해 발작이 일어날 수 있어요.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담낭의 수축력이 문제거든요. 세 번째는 소화기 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위염, 위궤양, 십이지장궤양, 역류성 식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이 있으시다면 의사와 상의 없이 올리브유를 드시면 안 돼요. 증상이 좋아져서 약을 안 먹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런 질환들은 재발하기 쉽거든요. 현재 증상이 없다고 해서 완치된 것은 아니에요. 네 번째는 수술을 앞두고 계신 경우입니다. 수술 이 주 전부터는 올리브유 섭취를 중단하시는 것이 안전해요. 올리브유가 혈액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수술 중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거든요. 치과 치료나 내시경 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사에게 올리브유를 드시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려주세요. 여섯 번째는 임신이나 수유 중인 경우입니다. 이는 젊은 분들에게 해당하는 내용이지만 혹시 따님이나 며느리가 계시다면 알려주세요. 임신 중에는 혈액량이 증가하고 혈액응고 기능도 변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만성질환을 동시에 가지고 계신 경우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등을 함께 가지고 계시면서 여러 가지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더욱 신중하셔야 해요. 이런 경우에는 약물 간 상호작용도 복잡하고 거기에 올리브유까지 더해지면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올리브유를 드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정확하고 유용한 의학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